십일월 사일 금요일 날마다 주께로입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경건은 우리 삶에 큰 유익을 줍니다. 그 경건의 능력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무엇보다도 경건에 힘을 씁니다. 경건은 이 땅의 어떤 부를 누리는 것보다 더 위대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전에 성도들에게 경건으로 인도하는 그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건에서 떠난 자들의 가르침과 그들의 부정적인 특징들을 설명해 줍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돈에 대한 탐심이 많은 자들이었습니다. 일 번 보시면 경건에 큰 이익이 있는 마음은 무엇입니까? 육 절 보시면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바울은 경건과 자족하는 마음을 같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메시지의 그 번역이 참 마음에 드는데요. 자족하는 삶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단순한 삶 가운데 누리는 넉넉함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냥 부족하지만 이것으로 만족하자라는 그런 스스로의 위로가 아니라 자족은 규모 있는 행복이고 풍성함과 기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족은 많은 영적인 유익이 있을 뿐만 아니라 특별히 자족을 통한 큰 이익은 궁극적으로 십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 그 영생이라는 그 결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자족하는 것이 큰 유익을 주는 것이라고 설명한 후에 자족해야 되는 그 당위성을 말하면서 물질에 대한 탐욕이 얼마나 부질없는 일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번 보시면 부하려 하는 자들에게 어떤 모습을 예언합니까? 구 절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바울은 인간이 태어날 때 빈손으로 왔다가 죽을 때 빈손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그 사실에 근거해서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 외에 그 이상의 것들은 쓸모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아무것도 가져갈 수가 없다면 무엇을 저축하고 쌓아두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 이상의 것을 추구하는 마음이 욕심이며 그것은 모든 죄를 불러오는 원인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어, 부자가 되려고 하는 자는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해로운 욕심에 빠지기 쉽다라고 말합니다. 시험을 받는 것 자체가 죄가 아닙니다. 시험을 극복하면 연단을 받아서 더 굳건한 믿음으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탐욕을 가진 자들이 시험을 받게 되면 대부분 그것을 극복하지 못하고 올무에 떨어지게 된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나는 안 그럴 수 있다고, 나는 절대 그럴 리가 없다고 자신만만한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내 자신보다 우리는 성경을 믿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바울은 부자가 되려는 욕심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무너지게 했는지 또 그것이 얼마나 해로운지를 잘 설명해 줍니다. 그래서 삼 번 보시면 돈을 사랑하면 무엇의 뿌리가 됩니까? 십 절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자족하는 것이 경건의 길인 반면에 탐심은 해로운 길이고 또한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에서 떠날 위기에 봉착한 그런 사람들에게 항상 그 길을 잃게 만드는 것은 바로 돈을 사랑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 번 보시면 본문에서 말씀하는 자족의 의미를 알아보고 무엇이 진정한 자족인지 묵상해 봅시다. 더 많은 돈을 갖고 싶어하는 그 욕망에서 자유한 사람은 드뭅니다. 실제 우리 대부분은 돈이 조금만 더 있다면 겪지 않아도 될 필요와 의무들을 늘 일상 속에서 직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저 조금 더, 조금 더라고 하는 우리의 원함에는 끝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은 내가 만족할 만큼 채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만 충족될 수 있습니다. 탐심을 내가 채운다고 해서 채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를 얻을 때 우리는 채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우리가 얻게 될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 모든 충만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 고백과 감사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단순함 가운데 누리는 그 넉넉함이 가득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모든 일상 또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